할렐루야. 목회컨설팅연구소 김성진 목사입니다. 2025년 희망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존경하는 목회자 여러분의 사역지와 가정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난 2024년도는 혼란과 격동의 한 해였습니다. 어수선한 사회적 혼란 속에 빛을 발해야 할 한국교회는 이 시대의 유일한 희망이며 등불일 것입니다. 모든 예측 지수들은 정체와 침체의 국면에 처하게 된다라고 발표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 연구소는 목회 본질에 입각하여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모습으로 새로운 돌파구를 찾는 노력을 지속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새해에는 더더욱 공감, 공유, 공생하는 목회 컨설팅 연구소가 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건강한 한국교회를 위하여, 신실한 목회자를 위하여 교회의 아픔과 소리에 공감하겠습니다. 연구소의 모든 연구와 가치 그리고 비전을 공유하겠습니다. 교회와 목회자 그리고 연구소가 함께 공생하겠습니다. 이를 위하여 목회 컨설팅 연구소는 다음의 사역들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첫째, 제4기 목회 컨설턴트 양성에 총력을 다하겠습니다. 둘째, 목회 컨설턴트, 선교 컨설턴트, 퍼스널 컨설턴트, 자기 경영 강사, 멘토링 강사 등 5개의 자격과정을 시행하겠습니다. 셋째, 한국교회 청빙 문화와 은퇴 준비를 위한 컨설팅을 정착시켜 가겠습니다. 넷째, 연구소의 모든 사역을 매뉴얼화하겠습니다. 다섯째, 목회 정책 세우기 이렇게 하라를 포함하여 세 권의 단행본을 발행하겠습니다. 여섯째, 준비된 연구원을 청빙하여 동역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전략적인 홍보를 통해 한국교회 내 목회 컨설팅 연구소의 입지와 영향력을 확대해 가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회자 여러분, 2025년은 건강한 한국교회를 향한 외길을 달려온 지 25주년을 맞이하는 해이기도 합니다. 25년간 한 길을 걸어올 수 있었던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으며 변함없이 본 연구소와 함께 해주신 교회와 목회자분들의 사랑과 섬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한국교회 필요를 파악하고 목회자들의 소리를 경청하며 이 땅의 한국교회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려 본질 목회를 구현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건강한 한국교회를 세우기 위한 사역과 목회 컨설팅 사역이 목회의 새로운 장르로 발돋움하기 위해 저의 목숨조차 아끼지 않는 종이 되고자 합니다. 2025년 25주년을 맞이한 목회컨설팅연구소가 오늘의 약속드린 새로운 전략적 비상을 성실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아낌없는 기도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2025년 새해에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주님의 놀라우신 은혜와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의 축복이 사역의 현장과 목회자분들의 가정 위에 충만하시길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